우와, 야경 봐.
나도 안 보여.
여, 요 옆에 있잖아, 윤호야, 여기.
나 더 해야 될 것 같아. 엄마 나 안아줘.
이렇게 봐봐. 여기 올라가서, 올라가. 응. 발 밟아.
음,
보여?
뭐, 안 보여.
안 보여? 보지마, 여기 구경해, 밑에. 떨어지는 거 아니야?
나도 안 보여.
와, 좋다. 야경 끝내준다.
삼촌 나 안아줘. 어디 있어?
야경 구경하러 좋지.
삼촌 놀러 앉아. 아, 어? 엄마 저기 베트남.
어, 우리 갔던데 빈팔?
베트남.
뭐가? 아니야, 이거 무료라고 그랬는데 안 보이나 봐.
아, 미니언즈.
와, 미니언즈다. 안녕. 안녕 해줘. 우와, 미니언즈 안녕. 와, 미니언즈도 있고 너무 좋다. 하이파이브 해, 하이파이브. 좋아요? 와, 여기 너무 좋다.